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신의탑 새로운세계 스뿔 풀돌 우선순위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영상 구독 탁 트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저처럼 이제 소과금 유저가 이제 스뿔 풀돌 우선순위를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돌 맞았는데 <laughs> 이제는 좀 달라졌어요. 아무튼 뭐 암시장도 생기고 조금씩 이제 풀고 있습니다. 스뿔 자체를 풀고 있어요. 저도 이번에 이제 구매를 했는데 홀리데이 패스 이제 구매했어요. 요게 이제 마지막 가게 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SSR 플러스를 선택 상자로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암시장과 함께 이제 요런 이제 뭐 패키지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풀고 있다 보니까 스뿔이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얻기가 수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뿔을 이제 풀도를 어떤 걸 먼저 시켜야 될지 좀 이제 고민이 좀 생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 시간을 좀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사실 지금 보시면은 에반켈이 풀도를 향해 가고 있어요. 사실 이게 저도 이게 될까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에반켈이 이제 별로 안 남았어요. 이제 7개만 더 먹으면 되는데 이번에 홀리데이 저거 이제 패키지로 해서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암시장에서 또 하나 먹으면은 저도 이제 무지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에반켈이 이제 풀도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물론 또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얼마 남지 않았는데 무튼간에 뭐 저조차도 이렇게 이제 풀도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풀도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는데, 가장 먼저 이제 풀도를 해야 될 친구는 뭐 지금 말씀드렸던 에반켈입니다. 무조건이에요. 에반켈이 풀돌하고 풀돌이 아닌 거하고 차이가 좀 극심해요. 올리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화련이 더 좋은 것 같은데 화련을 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결과적으로 에반켈이 풀돌이 되면 완전히 다른 친구가 되기 때문에, 왜냐면 이 범위 공격을 이제 미친 듯이 이제 사용을 하게 되죠. 그것도 이제 처음과 시작과 함께 만약에 뭐 밤하고 같이 쓴다고 했으면은 진짜 빠르게 진짜 뭐 범위기를 써가지고 다 녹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에반켈이 풀돌이 되면 완전 미친 캐릭터가 됩니다. 그래서 에반켈이 이제 1순위로 어떻게 보면은 먼저 이제 풀돌을 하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바로 그 옆에 옆에 있는 이제 우렉 마지노입니다. 우렉 마지노도 풀돌과 풀돌이 아닌 거의 차이가 상당히 좀 커요. 어떻게 보면은 뭐 에반켈보다 우렉이 뭐 더 좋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무래도 이제 우렉이 조금 늦게 나오다 보니까 에반켈을 다들 이제 투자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에반켈을 그냥 어중이 떠중이로 이제 사용하기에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에반켈을 먼저 이제 풀도로 가셔야 되는 거고, 다음으로 이제 우렉 마지노입니다. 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얘도 이제 풀도를 시켜야 되는 게 이제 풀돌을 안 한 거 한 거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라고 해요. 아무래도 이제 이게 전사형이다 보니까 몸박이 조금 안 되는데 풀돌을 하게 되면 몸빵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뭐 당연히 좋고 스킬 자체가 뭐 미쳤기 때문에 거의 뭐 상태 이상 관련된 부분을 뭐 신경 안 쓰고 데미지를 계속 넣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우렉이 이제 그 다음 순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렉까지 이제 풀돌을 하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갈리게 됩니다. 이제 본인이 이제 상황이 이제 어떤 거냐에 따라서 좀 갈리게 되는데, 나는 청속성 덱을 이제 우렉도 풀돌 했으니까 청속성 덱을 좀 더 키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쿤 마스체니를 가는 거고, 나는 이제 녹속성 덱을 좀 키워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하드를 가시면 됩니다. 자하드도 풀돌 기준으로 엄청나게 좋다라고 해요. 근데 사실 이제 쿤 마스체니도 그렇고 이제 요 자하드도 그렇고 무적이 있기 때문에 굳이 막 풀돌까지는 가진 않아도 되는데, 풀돌 했을 때 또 효율이 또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얘네들도 당연히 가주면 좋아요. 그리고 나는 자덱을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쿤 마스체니를 이제 풀돌 하면 되죠. 쿤 마스체니도 이제 뭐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시동무기가 나오고 나서 완전 진짜 좋아졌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제 세 명이 이제 다음 이제 풀돌이 되는 거고, 요 뭐 세 명이 풀돌이 됐다라고 하면은 이제 레이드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쿤 에드나는 이제 레이드 전용 캐릭터이죠. 사실 이제 뭐 스토리나 이런 거에서는 활약하기보다는 레이드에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레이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점수를 더 올리고 싶으신 분들이 이제 쿤 에드나 가주시면 되고, 자덱을 좀 더 보완하겠다라고 하시면은 이제 카라카, 마지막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에반 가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laughs> 이번에 이제 어떻게 보면 나온 캐릭터이죠. 이 구스트 양을 가주시면 돼요. 레이첼이 빠졌는데 라고 하실 때 레이첼은 한정 캐릭터였기 때문에 어떻게 뭐 풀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레이첼은 빠질 수밖에 없고 마지막으로 구스트 양을 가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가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좀 뭐 갈릴 수 있는 거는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본인이 좀 투자하는 덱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뭐 자속성 덱에 조금 더 투자를 하겠어 라고 하시면 사실 구스트 양을 조금 더 일찍 뭐 풀돌을 가셔도 상관은 없겠죠. 근데 하나 풀돌하기에도 한 세월이 일어가지고 사실상 이제 저처럼 이제 소강으로 하시는 분들은 목표를 에반케를 먼저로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우렉 마지노까지 한 다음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지금 한참 남았거든요. 그래서 우렉 마지노까지 한 다음에 그때 가면 또 이제 SSR 플러스가 더 나왔을 거거든요. 더 나왔을 거기 때문에 그때 가면 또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사실상 뭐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은 에반케라고 그 다음에 우렉 마지노를 풀도를 하는 걸로 목표 삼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SSR 플러스 이제 풀도 우선순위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